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
필요 없다. 딴 거 팔아, 딴 거.
어머, 언니! 언니 예뻐요. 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우리 집에 당구장 라이터가 많어. 성냥 사세요. 안 사요, 누나. 에이, 그러지 말고 성냥 하나만 사.
에이, 안 사요. 돈 없어요. 아, 그야 좀 사지, 어?
네, 누나 살게요. 성냥 사세요. 아, 춥고 배고프다. 아, 춥다. 성냥이라도 켜볼까? 어, 감자탕. 감자탕. 어, 감자탕. 어, 소주.
메리 크리스마스.
어머! 어머, 오빠! 어머, 성냥 사세요.
여기 다 살게.
오빠, 400콜?
400원?
아니, 400만원 콜?
꺼져.
밤새 성냥 하나도 팔지 못한 성냥팔이 소년은 결국 성냥팔이를 때려치우고 다른 길을 찾아 평범한 아르바이트 생활이 시작되고 말았다. 전자담배 사세요. 전자담배 사세요. 전자담배 사세요.